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성을 다하는 천안중고차 정성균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기아자동차 레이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에 최초 등록을 했고요. 형식도 똑같은 이천십삼 년 형식입니다. 아, 주행거리 십만 이천 킬로미터를 조금 더 탔습니다. 이 차는 소유주 변경이 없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소유주분께서 대형차로 갈아타시면서 판매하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아, 유사고 차량입니다. 사고가 있었던 차량이고요. 양쪽 펜더와 본네트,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운전석 쪽 아, 휠하우스 작업이 된 차량입니다. 휠하우스 작업을 하게 되면 조향장치 쪽에 문제가 많지 않을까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주행을 해봤습니다. 아, 한쪽으로 쏠린다든지 주행하는데 불편한, 어, 증상은 전혀 없었고요. 무사고 차와 똑같은 주행 성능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음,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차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 어, 뒷좌석을 활용해서, 어, 넓은 트렁크 공간을 이제 쓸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 열 시트를 이런 식으로 접어서요, 아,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차이기 때문에 일 년 세금이 육만 육천 원밖에 안 나온다는 그런 장점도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이제 외관 영상과 옵션 영상, 그리고 하체 상태, 엔진 상태 영상을, 아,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한 십 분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부터 보겠습니다. 아, 뒤에는 맞박이네요. 다 됐습니다. 자, 운전석 뒤에도 네, 타이어는 다 됐고요. 뒤에 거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토션 빔 타입이고, 자, 뒤에 브레이크 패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으셨고요. 자, 쇼바 누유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언더코팅은 따로 돼 있지는 않은 차량이네요. 자, 이런 생활 부식 정도, 이런 거, 요 정도는 부식이 좀 있네요. 자, 반대쪽도 네, 쇼바 누유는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머플러도 방열판 쪽으로는 약간의 부식 정도는 보이네요. 자, 특별한 건 뒤에 보여드릴 게 없네요. 자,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생활 부식 정도는 약간씩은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사이드 스테프 쪽으로는 전혀 부식이 없네요. 자, 네, 반대쪽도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따로 부식은 네, 보여지진 않고요. 자, 앞쪽으로 와서 자, 조수석 앞 타이어 뒷타이어보다는 조금 더 좋기는 한데 앞 타이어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자, 반대쪽 타이어도 네, 마모 한계점, 네, 여기 마모 한계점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조수석 하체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부트고무, 뭐 볼, 엔드볼, 쇼바 쪽 누유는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자, 반대쪽도 부트고무, 자, 로어볼, 뭐 엔드볼, 쇼바 누유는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맨바 끝부분에는 약간의 부식 정도는 있어요. 자, 차를 좀 오래 세워두신 것 같아요. 자, 오일팬 쪽 볼게요. 자, 지금 엔진 오일 팬 쪽, 자, 누유되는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자, 미션 오일 필터 쪽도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자, 상단 부분 보시면, 자, 타이밍 체인 쪽, 댐퍼 풀리, 타이밍 체인 쪽, 체인 커버도 따로 누유는 보여지진 않네요. 자, 이런 부분들은 따로 누유는 보여지진 않고 있어요. 자, 앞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요런데 이제 묻어 있는 거는 미션 그냥 오일 필터 풀르면서 안 묻을 수는 없으니까 요건 누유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따로 이렇게 누유는 따로 보여지진 않아요. 자, 미션 오일팬도 앞쪽은 따로 누유 보여지는 건 없고요. 자, 롤스퍼 그냥 일종, 일종의 그냥 미미라고 부르는데 미미도 아직 상태 괜찮고요. 자, 앞쪽에서 전체적으로 볼게요. 자, 앞쪽에서 이렇게 보셔도 뭐 따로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은 육안상으로 보여지지는 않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네, 앞쪽에서 봤을 때도 큰 문제는 보이진 않네요. 하체는 일단 타이어 상태 안 좋은 거 외적으로는 특별한 문제점은 보이진 않네요. 네, 이상입니다. 자, 엔진룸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엔진오일 양 먼저 체크해 볼게요. 네, 엔진오일 양은 네, 정상적으로 잘 있네요. 자, 일단 외부 벨트 쪽 먼저 볼게요. 아, 외부 벨트 쪽 상태 괜찮고요. 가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장애도 반짝반짝 빛나고. 자, 이쪽에서 보시면 자, 엔진 마운트 잘 떨어져 있고요. 자, 로컨 카바 쪽 누유는 보여지는 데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쭉, 네, 오일 누유되는 부분 따로 보여지진 않고요. 특별하게 자, 어, 냉각수는 조금 부족하네요. 냉각수는 나가시기 전에 따로 보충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부동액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음. 네, 부동액 상태 괜찮고요. 자, 브레이크 오일 자, 보시면 네, 일 퍼센트 정도의 수분기 있다고 나오네요. 일단 괜찮고요. 배터리는 육십짜리 껴있네요. 씨씨에이 값 오백육십.
아, 이거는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세워놓고 오신 건가요? 충전이 되냐고 물었을 때 아니오란 문구를 어떻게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어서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충전 상태가 칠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일단적으로 요거는 시동을 걸고 일반적인 테스터기를 한번 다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윤홍아, 시동 좀 걸어줘봐. 진단기 자체 잠깐만. 어휴, 죄송합니다. 암페어로 해놔서. 자, 지금 순간 전압이 십 볼트 이하로 떨어지면 일단 테스터기상으로 전압상으로는 불량이라고 판명을 짓는데 한번 볼게요. 시동 한번 걸어봐. 네, 일단적으로 순간 전압이 떨어지는 게, 다시 껐다가 다시 걸어봐. 네, 구 점 육 볼트까지 떨어지네요. 일단 볼테이지 테스터기로만 따져봐도 일단 배터리 상태는 안 좋네요. 어, 시동 꺼! 음, 요즘 차량들이 아, 미션을 음, 갈 시기는 다 돼가는데 딱 완전히 안 좋아서 이제 교체해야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네요. 근데 색깔 자체는 탁하긴 하네요. 네. 요즘 배터리 테스터기를 물려서 테스트를 했을 때 상태들이 이제 안 좋은 차량들이 많은데, 예전에는 안에 있는 셀이나 이제 급판이나 납 같은 게 이제 좀 두껍고 여러 장이 껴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게 많이 간소화가 돼서 최대 많이 쓰시면 한 명 정도밖에 못 쓰시는 것 같아요. 보통 평균적으로는 배터리 교환하시면 한 이 년 정도 쓰시는 것 같고요. 일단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하고 음, 타이어 상태가 조금 안 좋네요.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자, 레이 럭셔리에 대한 모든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타이어와 교, 저, 배터리만 교체하면 타시는데 큰 문제 없을 거라 생각되고요. 자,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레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중고차, 저는 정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